야, 점수가 충격적인데?
점수 몇 점이야?
1점.
1점.
1점. <laughs>
<laughs>
<laughs> 야, 너 저런 똥게임을 갖고 있었냐?
나 이거 왜?
빠라바라바밤 빠밤.
빠밤.
<laughs>
네, 명인의 게임 평가 나왔습니다. 일단 장르별로 나누는 것 같은데 롤플레잉 어드벤처 보죠. 성검전설2 8.8점.
아, 명작이죠.
네. 평가가 그다지 좋지 않아요. 너무나 기대가 큰 나머지 정작 발매가 되고 나서 여러 가지로 우리들을 실망시키고 말았다. 발매되기 이전부터 엄청난 기대를 모았던 게임이지만 막상 나오고 나니 밸런스가 엉망진창인 것 같다. 오죽하면 기존의 스퀘어 팬들이 본사에 항의 전화를 한다고? 성검전설 2가? 그랬었어?
굉장히 우리 기억과는 다른.
버그가 많아서 그랬나?
난 플레이하면서 버그를 딱히 느껴본 적이 없었는데 성검전설 2.
저도 기억에 특정 구간이 너무 어렵긴 했었어요. 좀 센 몬스터였는데 한 몇 대 맞으면 그냥 죽어버리고 막 이랬던 기억이 있고, 그 다음에 2인 플레이를 할 때 조금 진행이 이상하게 되는, 뭐 화면에 끼이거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많이 겪었던 기억이 저도 있긴 합니다.
네네.
근데 그런 거 뛰어넘을 재미여서.
그렇죠.
예.
예. 하지만 혹평은 내렸지만 둘 다 8.8점을 주셨다는 거.
네.
예.
<laughs> 혹평이냐 그게?
<laughs>
<laughs>
드래곤볼 Z 외전 요거는 그거죠. 패미컴판.
네.
예. 8.8점 성검전설 2와 동점입니다. 소드월드 RPG 또 그냥 다 8점이구나.
네.
예, 6점.
저거는 근데 저 점수를 줄만한 게 게임 자체가 자유도가 높다고는 돼 있지만 그 로맹신사가처럼 그 이야기가 있는 내에서 자유도가 아니고 뭐가 없어. 큰 목표가 있긴 있지만 주인공한테 그런 사연을 주지 않아요.
음.
저 당시로서는 좀 생소한 시스템이 아니었을까.
맞아요.
그래서 소드월드 2는 또 그냥 일반 RPG처럼 됐다는 얘기가 있어요.
망했나 보네요.
<laughs>
<laughs> 빌거스트 외전?
아, 이거.
아, 이거 이솜님 좋아하시는 것 같던데?
네.
아, 그래요?
예.
저는 이거 RPG인데 이세계물이에요. 주인공이 이제 동생이랑 같이 이세계로 빠졌는데 동생이 잡혀간 거야. 그래서 동생 구하러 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에스트포리스 전기. 그냥 뭐 다 이 당시에 흔히 나올 수 있는 RPG의 모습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것 같아요. 전반적인 그 사진들을 보면은.
근데 에스토폴리스 전기는 되게 재밌는 퍼즐 RPG입니다.
이혼다님이 9점을 주셨어요.
이것도 예.
네.
아,
저기 이게 퍼즐 요소가 생각보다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는 작품이거든요. 저거 2가 진짜 진땡이니까 한번, 네, 관심 있으시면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하. 네. 해볼 수 있을까요?
관심 없어요.
<laughs> 관심 없니?
네. 시뮬레이션. 예. Graduation. 졸업이죠? 예.
아,
아,
예.
그라듀에이션이니까 몰랐는데.
졸업이구나.
예, 졸업인 것 같아요. 9점, 7점 주셨고요.
<laughs> 저 9점 준 분, 네, 우리 쪽일 것 같은데.
네, 왠지 성향 이쪽일 것
음,
네.
같아요. 정복자 바이킹이란 게임도 있었네요.
와, 이거는 완전 생소한. 그래픽이 좀 좋아 보여요.
근데 그래픽 괜찮아 보이는데?
네.
예. 액션 슈팅, 미소녀전사 세라문.
아, 근데 이 세라문의 콘솔판들은 그 아케이드판이 먼저 이렇게 나와, 배드스크롤이라고 하죠.
예.
네,
콘솔로 이식된 작품들이 다 재미가 없어갖고 사람들은 세일러문을 좋아하잖아.
그렇죠.
그렇지.
가지고 싶을 거 아니야.
예.
그래서 가격은 천정부지로 솟는.
약간 지금의 아이돌 장사랑 비슷하다고 봐야 되겠네요. 예.
예전에 그 기판 세일러문 플레이하는 걸 봤는데, 그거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 필살기 쓰면 애니메이션 나오잖아요.
아, 그래요?
네.
그래요?
어,
샤무라이 쇼다운 뭐 명불허전이죠. 9점 8점 나왔고요. 스트리트 카운트.
전 처음 보아.
저건 뭐야?
이거 저 정품이 있었습니다.
어?
진짜?
이 PC 게임이거든요.
그래요?
IBM일 거예요.
아.
PC 게임인데 그냥 스트리트 파이터 짝퉁이에요.
어.
야, 점수가 충격적인데?
점수 몇 점이야?
1점.
1점.
1초. <laughs>
<laughs>
<laughs> 야, 너 저런 똥게임을 갖고 있었냐?
나 이거 왜 갖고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나 이거 정품이 있었어. 예.
어.
와.
스트리트 파이터의 아류작은 나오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또 나올 줄이야 하면서 1점.
야.
전혀 가치를 찾아볼 수 없. 나머지는 좋은 점이 하나도 없다.
이거
3점. 이거 나름 재밌게 했었는데 근데 아마 제가 재밌게 했던 거는 정품이 있었기 때문에 재밌다고 스스로 자기 최면을 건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아, 그런데 사실 이 저 점수 주는 분들은 게임을 굉장히 많이 한 분들이고 이제 우리는 당시에 이제 그 색깔 들어간 캐릭터가 돌아다니기만 해도 재밌던
그쵸.
그래요.
시절이었기 때문에.
맞아요. 예.
그때는 게임을 사서 하기만 해도 너무 좋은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예. 순위 보겠습니다. 국내 순위입니다. 5위부터 볼까요? 아, 3차 슈퍼로봇 대전.
아.
빠라바라바밤 빠밤.
빠밤! 4위 슈퍼마리오 컬렉션. 슈퍼 이거 근데 왜 게임 화면을 안 쓰고 영화 화면을 썼을까요?
아, <laughs> 아, 이때도 약간 뭐 짤 갖다 쓰는데 일가견이 있는 분들이셨네.
<laughs> 네? <laughs> 3위 스트리트 파이터 2 터보.
음.
음.
이게 슈퍼 스트리트 파이터랑 다른 거죠?
다른 거죠.
예, 터보.
이전 슈퍼 스트리트 파이터 나오기 이전 버전.
야, 근데 진짜 스트리트 파이터 2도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그쵸.
네.
엄청 많죠.
터보 나오고 뭐 슈퍼 스트리트 파이터 나오고 하면서 진짜 많이 나왔어.
네.
2위 드래곤볼 Z 외전. 아, 이거 사실 게임성으로서 2나 3를 넘었느냐는 조금 호불호가 갈리긴 하는데
뭐 저 개인적으로 그냥 역시 2가 네.
2가 최고죠.
네.
제 입에서 이야기하진 않겠습니다.
아, 예. 쿼터제에 걸리셔서.
그 이름을. 예.
네.
1위 슈퍼컴보의 성검전설2.
아.
그러니까 아, 진짜.
예.
제 첫 슈퍼컴보의 첫 작품.
예. 어찌됐건 뭐 지금 뭐 우리 명인 두 분은 조금 박한 평가를 내리셨지만 뭐 매장 인기 순위에서는 여전히 1위를 달리고 있었다.
음. 박하다고 해놓고 8.8점. 네.
8.8점.
그러니까 기대가 엄청 컸었나 봐요.
츤데레야, 츤데레 가만 보면. 음.
그러니까요.
음.
하긴 클만도 하죠.
음.
그쵸.
성검전설 2 스퀘어에서 나오는 RPG라고 하니까.
음.
음.
외국 보겠습니다. 일본 판매 순위 5위 서전아이즈 CD 알라딘 보이 맞네요. 예.
음. 이때는 삼삼아이즈가 인기가 어마어마했기 때문에
아, 이때는 예.
음.
네, 이게 게임으로 뭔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네, 이슈가 아니었을까.
4위 3차 슈퍼로봇 대전 또 나왔네요.
아, 제가 이걸로 슈로대를 입문했습니다.
음.
아, 요걸로?
네.
아.
오.
2차 이후에 슈퍼 패미콤이 이제 슈퍼 패미콤으로 3차가 나온 건데 그게 슈퍼 패미콤 그 당시에 가지고 있으면 부자였거든요.
네. 맞아요.
당시에 슈퍼 패미콤이 있으면 맞아요.
부자 취급이 됐거든요.
예. 저도 어렸을 때 친구 집에 가서 얘기했었잖아요.
음. 음.
뒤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 친구 잠깐 뭐 똥 싸라고 하거나 엄마가 뭐 간식 먹으라고 그러면 그때 잠깐 제가 패드 잠깐 하다가 그랬었.
음. 진짜 잠깐 이렇게 하고. 저도 친구네 집에 가서 저는 듣고 2차 한 다음에 바로 4차로 넘어갔는데 4차를 그나마 친구가 착해서 로봇을 나눠서 플레이할 수 있게 해줬어요.
아,
그래서 응,
이거는 네가 해 이러면서.
이 로봇은 네가 해.
어. 근데 이제 나한테는 이제 그 게타
아.
뭐 비너스 같은 거 준 거 아닌가요?
비너스의
<laughs>
아니 이제 팀으로 줬지.
네?
팀이 있어요?
팀으로 게타 팀, 마징가 팀 이런 느낌으로 4차 때까지만 해도 슈퍼로봇 계열이 거지 같았거든.
아. 네.
아, 그래요?
음.
예. 그때는 이제 무조건 리얼 계열이었.
지로대 30 플레이하실 때 제가 궁금한 거 있으면 좀 그 자리에서 물어보는 걸로 예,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음. 네.
2위가 성검전설입니다. 예, 1위 스트리트 파이터 2 터보.
아,
아, 이건 뭐 두 개 순위가 어떻게 돼도 이상하지 않을
음.
그렇죠.
그럴 게임인들이죠. 예.